크루시오는 퀘스트 연구의 그림자 속에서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해당 퀘스트는 선행 퀘스트인 혈통의 그림자 속에서를 완료한 후 슬리데린 학생 휴게실 밖에서 시작할 수 있는데요. 호그와트의 설립자 중 하나인 살라자르 슬리데린의 기록실을 찾는 퀘스트로 뱀 모형이 놓여져 있는 슬리데린 자물쇠를 세 번 풀어내야 합니다. 열고자 하는 문의 문양을 잘 확인하고 자물쇠와 상호작용 후 문에 있던 문양과 똑같이 맞춰주면 되는데요. 자물쇠를 푸는데 제한시간이 있어 제한시간 안에 문양을 맞추지 못할 경우 뱀 모형에게 공격당해 약간의 체력을 잃게 됩니다. 자물쇠 세 개를 모두 풀어 문 안으로 진입하면 선택지가 주어지는데요. 스포일러를 안 하는 선에서 설명하자면 크루시오를 배우는 선택지와 배우지 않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해리포터 세계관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여기서 크루시오를 배워도 괜찮을지 고민할 수 있는데요. 다행히도 이 선택이 메인 퀘스트 엔딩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으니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크루시오는 적에게 저주를 걸어 고통에 몸부림치게 하고 공격에 추가 데미지를 받는 상태로 만드는 주문입니다. 재능에서 크루시오 마스터를 해금하면 크루시오에 걸린 적을 공격할 때 주변 적에게 저주를 거는 투사체를 내보냅니다. 크루시오는 전투에 있어서 사기적인 성능을 자랑하는 주문입니다. 용서받지 못하는 저주 특성상 모든 색의 방어막을 깰 수 있으며 일정 시간 적을 무력화시킬 뿐만 아니라 데미지도 준수한 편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재능에서 해금할 수 있는 크루시오 마스터가 다른 재능이나 주문과 좋은 시너지를 낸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저주의 지속시간이 증가하는 오래가는 저주, 저주받은 대상에게 데미지를 주면 저주받은 모든 대상이 데미지를 입는 피해 저주, 저주받은 적을 쓰러뜨리면 체력을 회복하는 저주 착취자와도 잘 어울리고 아바다 케다브라 마스터를 해금한다면 크루시오 이후 아바다 케다브라 조합으로 단숨에 많은 적을 쉽게 처치할 수 있습니다.
Crucio. Avada Kedavra. Revelio.